잘 계시지요? 인사드려봤습니다.
고마워.
아, 덕분에 송편 주신 거 잘 먹었습니다.
그래요.
어? 갑자기 할머니께 절을 하는데요.
아이고.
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?
초등학교 한 일 학년, 이 학년 때부터 미끄락지 잡아서 팔던 그 시절 깡통 들고 미끄락지 판 돈으로 이제 인사드리고 이제 엄마 갖다 주라고 이, 이건 이건 몇 개를 싸서 이렇게 갖고 가서 그리고 심리를 걸어가야 하니까 다들 배고플 때잖아요. 그때가.
알지, 그럼. <laughs> 알고 말고.
어릴 때,
자식같이.
아, 자식 같아요.
그럼. 야.
고맙습니다.
할머니는 그때처럼 여전히 호떡을 챙겨주십니다.
그 어렸을 때.